시노부 보니까 허리가 약간 얇은 거야. 여기를 얇게 조이려고 하니까 자꾸 미치리가 되는 거임. 내가 만약에 저 귀멸의 칼날 속에 들어간다면 나는 무잔 밑에서 살 거다. 낮에만 못 돌아다닐 뿐이지 생각보다 살만해. 그리고 나는 낮에 안 돌아다녀. <laughs> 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 히야! 후차! 호이! 자! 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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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끼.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노부고요. 어제는 또 야랄 맞은 가영이를 했잖아요. 가영이 스프레이가요. 미용실을 가서 머리를 3번 감았는데, 아, 미라니. 방송 끝나고 샴푸를 4번, 트리트먼트를 한 통을 썼는데 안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내일 아침에 미용실을 가야겠다. 그래서 아침에 미용실을 띠까띠까 갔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저께 머리에다 왁스를 조금 난리를 쳐갖고 없앨 수 있을까요? 어머, 근데 이거 붙임머리 밑에도 다 묻어가지고 이거 붙임머리도 잘라야 되겠는데요? 아, 맞아요. 붙임머리도 자르려고 하긴 했는데 그럼 그냥 오늘 다 자르고 해주세요. 똑깍똑깍똑깍 붙임머리 다 떼고 머리를 감았는데 이거 샴푸 한 번으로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선생님 말로는 얇은 막이 뭐가 생겨가지고 진짜 이거 효과 좋은 것 같다고 무슨 왁스 썼냐고 물어봐가지고 일본 거 썼다 그랬더니 좋은 거 쓰셨다고 이거 잘 안 지워진다. 이틀 정도 더 머리 감아봐야지 없어질 거래요. 막 여기 좀 만져보면 살짝살짝 있어요. 오늘의 코스프레는 그런 거 상관없는 시노부. 코스프레 그게 있었어요. 뭐뭐뭐 해야지 약간 이런 거? 네즈코도 있었고 시노부도 있었고 아카진가 뭔가 있었고 이노스케도 있었고 불꽃 쓰는 애 누구야? 코조루도 있었고 제껴지고 예, 시노부가 되었습니다. M 사이즈 말고 L 사이즈를 시킬 걸 그랬나봐요. 시노부 보니까 허리가 약간 얇은 거야. 여기를 얇게 조이려고 하니까 자꾸 미치리가 되는 거임. <laughs> 그래서 아니 이거 여기 살리니까 여기가 나와서 안 되겠다. 나시 안에 입고 입어야겠다. 그러고서 몸매는 포기했다. 여기를 붙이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나시 입어서 안 보이길래 그냥 안 붙였어요. 관악상에 있는 나방 같네요. 러브버그라고 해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전 얘가 뭐하는 애인지 기억도 안 나요. 한 몇 년 전에 봤어가지고. 아, 얘가 독 쏘는 애야? 카톡으로 쏴버리겠어. 아, 시노부는 그리고 앞머리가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귀찮아서 안 했어요, 앞머리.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네. 이쁘다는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귀멸의 칼날을 그냥 쌀먹하면 양심 없어 보이니까 그래도 뭐라도 하나 하자고 하고서 한 거니깐요. 원래 네즈코 하려고 했다니깐요. 다들 네즈코 하길래. 시노부 전투신 지린다고? 오늘 시노부 나오는 순간에 저도 일어나가지고 달려갈 거예요. 원래 1기 때 기화를 봤어요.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너무 답답한 거야. 답답해서 미칠 것 같은데 다음 화는 안 나오고 아, 이거 그냥 책으로 봐야겠다고 해서 만화책으로 싸그리 싹싹 다 봤거든요. 그것도 엄청 그냥 빠르게 쓱쓱 넘겼어가지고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스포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제가 귀멸의 칼날을 봤을 때 느꼈던 소감! 내가 만약에 저 귀멸의 칼날 속에 들어간다면 나는 무잔 밑에서 살 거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 저렇게 힘들게 살지? 무잔 발 닦으면서 살아야지? 귀멸의 칼날 세상은 무잔의 세상이에요.
낮에만 못 돌아다닐 뿐이지 생각보다 살만해. 그리고 나는 낮에 안 돌아다녀. <laughs> 나는 해가 떴는지 안 떴는지도 몰라. 낮에 자면 그만이야. 그거 개꿀이잖아. 차라리 그럴 거면 무잔한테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상현 하연이 쓸데없이 낮에서 뒤져서 진짜 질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귀칼 애들이 왜 무잔을 죽이려는 거임? 걔 때문에 가족을 잃었잖아. 원수라서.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20년 동안 칼을 가져왔다. 내 칼 받아라! 이야! 아, 시노부는 찌르는 거야? 아, 그래. 마스크면 야랄 통제할 수 있는 물건인가? 아닌데요. 이제 그냥 빡치게 하면 마스크도 그냥 벗고 다 둘이 야랄 하는 거야 그냥. 옛날에는 마스크 쓰고서도 조심조심 했지만 이젠 몰라. 그냥 얼굴 그냥 다 까고서 마스크 쓰고 있는데 자꾸 짜증나게 한다? 그럼 마스크 벗고 그냥 야랄 하는 거야. 나를 봉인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무튼 여러분들 저의 단발머리를 보고 싶었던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죄송해요. 내일 다시 붙임머리 붙일 거예요. <laughs> 이렇게만 보세요. 네, 이 단발이고요. 지금 머리 말리는데 몇 분 걸림? 지금 머리 말리는데 15분 걸려요. 머리를 다시 붙이면 2배, 30분. 아니 내 머리 말리는데 20분도 안 걸릴 것 같다라는 친오빠의 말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20만원 빵 하자고 했거든요. 본인이 말리면은 20분 안에 말릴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야. 어이가 없어하고 20만원 빵 하자고 해가지고 안 마르면은 20만원이고 마르면 내가 20만원 주기로 했어. 돈 벌었다. 뒤졌다. 어디 이 개털을 20분 안에 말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아니 제가 진짜 완전 개털이에요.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머리가 무잔 같은 거야. 시노부에서 갑자기 무잔 됐어. 무잔 약간 요런 머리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파마한 머리?
와, 저런 무잔이면 바로 혈귀할 땐 닌겐 도모 타베떼야요.
아이씨 모르겠다. 망했다 얘들아. <laughs> 아휴 조졌다. 어 됐다. 어 됐다. 마스크 때로 돌아가고 싶다. 얼굴 반쯤 가리고 사기쳤을 때로 돌아가고 싶다. 여튼 오늘은요 진짜 리얼 쌀먹하러 왔습니다. 어제처럼 고복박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대여를 했기 때문에 대여비는 어느 정도 받아가야겠어요. <laughs> 야호! 부모님의 원수!
우홍신님 별풍선 10개.
귀가 다 봤냐고요? 이제 보려고 왔어요. 몇 시에 볼 거냐면 9시에 볼 겁니다. 9시에. 좀 떠들다가 저 초반부 거미 가족이랑 싸운 거 볼 때쯤에 그만뒀는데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걔 죽고 걔 죽고 걔 죽어요. 그리고 걔도 죽고 쟤도 죽고 쟤도 죽어. 내가 쿡쿡 다 찔렀어. 아, 무한성 아직 안 본 사람도 있겠구나. 무한성 스포입니다. 무한성에 무한성 나오고요. 무잔 나오고요. 탄지로 나오고 칼 나와요. 영화비 아꼈죠? 제가 다 해드린 겁니다. 약간 시노부가 그런 캐릭터 아닌가? 도도하고 할 말 좀 하는 그런 캐릭터? 내가 기억하기로는 시노부가 이 가슴축에서 칼을 이렇게 쓱 꺼내면서 뒤지고 싶어? 이런 거 하는 걸로 기억하는데? 나긋나긋하게 할 말 하는 애들. 돈 내놔. 썰리고 싶지 않으면. 아리가또.